이제 올해는 되게 많은 이슈들, 이슈들 중에서 어떤 것들을 좀 이제 중점적으로 봐야 될까요?
올 한 해는 많은 안개 속에 있었다.
음,
그럼 이천이십 년에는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하면 좋을지.
네. 내가 어떤 관점으로 내 투자처를 결정하냐에 따라서 성과가 많이 달라질 수 있다. 안녕하세요. 한금연 고백 에디터입니다. 오늘은 한금연 장동욱 에디터님과 함께 올해의 경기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고 이천이십 년 내년에는 어떻게 재테크 전략을 세워야 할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올해 굉장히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이 있었고, 어떻게 보면 올해 굉장히 재테크를 하는데 힘들었다고 얘기했던 분들도 많이 계셨거든요.
네.
그래서 올해를 한번 이제 돌아봐야 되는데, 이제 올해는 되게 많은 이슈들, 이슈들 중에서 어떤 것들을 좀 이제 중점적으로 봐야 될까요?
그렇죠. 사실 이천십구 년에 우리가 투자하기가 좀 어렵다 생각했던 부분이 전 세계적으로 좀 불안감이 있었다 라는 부분인데, 불안감이 대표적으로는 첫 번째가 이제 중국과 미국의 무역전쟁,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북한과 미국의 회담, 네, 핵을 없애야 된다 라는 회담이 있었고, 세 번째는 우리나라하고 일본 관계에 있어서 약간 무역 보복과 같은 부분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홍콩과 중국의 시위 탄압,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유럽에선 영국의 브렉시트가 있죠.
네. 네. 그렇죠. 네. 음. 해당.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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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 다섯 가지가 올 한 해 동안 끊임없이 나왔던 얘기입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경제에 많은 영향을 미쳤는데요.
네.
그 영향 중에서 어떤 게 제일 좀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말씀하신 것 중에서 제일 큰 문제는 사실 이제 미국이랑 중국의 무역 갈등이 아닐까요?
맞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은 물론 이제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일 차 합의를 이루긴 했지만 여전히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상황이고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에 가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다음 재선이 가능할 것인가에 따라서도 그 무역 협상이 달라질 것이라고 보이긴 해요.
네. 아, 네. 재선이.
어쨌든 이 무역 협상에 따라서 서로 중국과 미국 그 나라들보다는 그 주변에 있는 국가들이 많은 피해를 봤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네, 맞습니다.
음, 네.
우리나라가 가장 큰 영향을 받았죠. 그래서, 어, 뉴스에서는 이런 말도 나왔죠.
음,
글로벌 왕따 증시다.
네. 아, 맞네요.
네. 그래서 한국이 오히려 이 중국과 미국 무역 전쟁을 할 때에도 더 많이 떨어졌어요, 우리나라가.
아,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투자하는 데 있어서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네. 그다음 두 번째는 아마 우리나라에 좀 영향을 많이 줬던 거는 북미 협상도 좀 영향이 있지 않나요?
네. 저 북미 협상. 아마 주식을 하셨던 분들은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그렇죠.
북한과 미국이 협상을 재개한다 하면 주가가 말도 없이 갑자기 뛰었다가 갑자기 한 세 시 정도에 회담 결렬된 게 있었죠, 베트남에서.
네, 올랐다가. 네.
그럴 때는 갑자기 한 방에 다 내려가요.
네.
무슨 실적과도 관계없이 회사의 어떤 호재와 관계없이 오르고 내렸던 한 해지 않은가.
음, 네. 네.
물론 북미 회담에 따라서 우리나라 코스피가 더 내려갈 수 있던 부분을 이끌어오기도 했었습니다, 올해 상반기는.
음, 네. 네.
그러나 하반기에 이르러서는 이제 지금 다시 될지 안 될지 안개 속으로 갇히면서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지 않고 있느냐.
네.
그 이외에도 이제 뭐 홍콩 시위 탄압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도 우리가 중국 시장을 투자를 한다면 사실 중국 시장에도 항생지수라고 해서 홍콩에 있는 항생지수에 많이 투자를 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상장되어 있는, 네.
이 부분들도 많이 내려가기도 했었고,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린 영국 브렉시트 같은 경우에도 아직도 지금 한 이 년, 삼 년째 계속 탈퇴를 할 거냐 말 거냐 나오는데, 이게 만약에 진짜 실현이 된다 하더라도 문제는 큽니다.
네. 문제를 끌고 있죠, 계속.
왜냐면은 영국이 나오게 되면 제일 첫 번째로 유럽에서 탈출하는 거거든요.
네. 아, 그렇죠.
다른 나라들도 아마 그런 생각을 하고 있, 있을 수 있어요.
아, 그렇죠. 아무래도 불만이 있는 나라들이 분명히 있겠죠.
그렇죠. 과거에 이제 그리스도 그렉시트라고 해서 탈출을 하려고 했지만 워낙 이제 채무 관계가 많아서 좀 불가능했었는데, 영국이 만약 나온다면 기타 다른 나라들도 좀 줄줄이 이탈할 수도 있으니 그러면 글로벌 증시에 좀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네, 나오려고. 네. 음,
어쨌든 네, 올 한 해는 많은 안개 속에 있었다.
음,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천이십 년은 어떻게 될지 좀 예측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럼 이천이십 년에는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하면 좋을지 고백 에디터님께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네. 어, 일단은 이게 뭔가 내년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뭐 투자를 하는 분도 계시고 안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결국에는 내가 뭐 돈을 모을 때 그냥 간단하게 예적금만 하더라도 저는 경제적인 상황이랑 늘 연관이 있을 거라고 사실 생각하거든요.
네. 음. 네.
혹시 국민연금 지금 내시나요? 아니면 주변에 다 내고 계신가요?
다들 내고 있죠, 당연히.
네, 타고 내고 계신데 국민연금을 내는 분들도 나는 예적금만 하니까 안전하게 돈을 모으고 있다라고 사실 얘기하지만, 국민연금도 사실은 투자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기관이라고 하는 것 중에 대표되는 게 국민연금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나는 아니라고 <laughs> 생각하지만 누구나 좀 투자를 하고 있다, 이런 관점에서 좀 생각을 해주시는 게 아무래도 나의 자산을 잘 관리하는데 좋은 접근 방법이 되지 않을까.
음. 네.
일단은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내년을 준비하기 전에 앞서서 좀 생각해 볼게, 어딜 가나 요즘 얘기로 인싸라고 하는 이제 얘기들이 있잖아요.
음. 음. 네.
뭐 어딘가에서 큰 흐름을 주도하는 사람이나 존재나 이런 것들이 항상 있기 마련인데, 뭔가 이제 내가 투자를 할 때 있어서 나의 투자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뭔지 이걸 좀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지금 가장 유명하거나 가장 뭔가 돈을 많이 번 회사들이 제일 많이 있는 나라가 혹시 어디?
<clears throat> 뭐 당연히 미국 아닐까요?
네, 당연히 미국이겠죠. 뭐 애플, 뭐 마이크로소프트, 뭐 요즘에 많이 보는 뭐 넷플릭스나.
음. 네.
그래서 미국이 어느 정도의 비중을 전 세계 주식시장에서 차지를 하고 있는지를 이제 따져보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미국의 비중을 갖고 있다고 보거든요.
음. 오십 퍼센트.
네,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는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될 것 같으세요?
그럼 우리나라는 그래도 한 뭐, 한 십 퍼센트는 <laughs>
네, 네, 십 퍼센트. 되게 애국자신데요. <laughs> 십 퍼센트면 굉장히 좋겠지만 우리나라는 이제 전 세계 글로벌 주식시장에서 한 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네. 아, 이 퍼센트. 네네.
만약에 내가 백 가지 투자처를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했을 때 우리나라에만 투자를 하게 되면 두 가지에만 그냥 되게 집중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모양새가 되는 거죠.
네. 음.
어떻게 보면 되게 위험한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뭔가 이제 내가 투자에 대한 성과도 기대하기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전 세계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미국에 대해서 좀 더 많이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일단 이런 부분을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경기가 엄청 좋다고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네. 음. 네. 네네. 네.
네, 그리고 미국에서 제일 대표적으로 얘기가 나오는 이제 주가 지수가 에스앤피 오백이라는 주가 지수인데, 최근에 에스앤피 오백이 계속 삼천이백 포인트를 넘어가면서 역사적으로 세웠던 기록들을 계속 뚫고 올라가고 있어요.
음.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나라 코스피가 혹시 몇 포인트 올라왔는지 알고 계신가요? 네.
코스피는 지금 이천이백.
네, 이제 이천이백 됐잖아요. 아까 말씀하셨던 건 이제 무역 협상 때문에 막 천구백 갔다가 이제 겨우겨우 올라와서 이제 이천이백이 됐는데, 에스앤피 오백은 계속 상승하면서 역사적 기록을 계속 갈아치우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관점으로 내 투자처를 결정하냐에 따라서 성과가 많이 달라질 수 있다.
네.
이런 좀 관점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미국 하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런 부분을 많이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은 뭔가 미중 협상도 그렇고 약간 정치적인 문제들이 계속 엇갈리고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굉장히 큰 이벤트가 있거든요.
음. 네. 음.
우리나라는 내년에 뭐가 있죠? 네, 우리나라 총선이 있는데 미국은 이제 대선이 있거든요.
총선이 있죠. 네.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이 될 거냐 안 될 거냐, 그리고 이제 민주당에 나와 있는 후보들이 정권을 이제 다시 잡을 거냐, 이런 문제가 사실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트럼프 대통령이 원래 어떤 일을 하던 사람이었죠?
음. 음. 네. 트럼프 대통령은 기업가였죠?
네. 네, 원래 기업가 사업가였기 때문에 지금 정책을 이끌어가는 것 중에서 대부분은 좀 규제를 풀어주고 기업들의 활동을 잘 해주려는 이런 이제 정책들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뭐 민주당에 제일 이제 많은 후보들 보통 세 명 정도를 지금 꼽고 있거든요.
네. 음.
그 중에서 뭐 전 부통령 하던 뭐 바이든이나 뭐 샌더슨이나 워렌이나, 사실 이제 이런 분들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랑 좀 반대되는 성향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뭔가 기업을 규제하고, 어 쉽게 얘기해서 포퓰리즘이라고 얘기하는 뭔가 이게 많이 퍼주기식인 이제 정책들이, 네.
음. 어, 그럼 굉장히 부정적인 거 아닌가요?
어, 이제 약간 부정적일 수 있는데, 이게 저희는 어쨌든 재테크를 하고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는 결국에는 내가 투자하는 대상들이 잘 올라줄 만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게 사실 제일 좋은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일단 대선에 대한 위험이 첫 번째 좀 있다고 볼 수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언제까지 그럼 좋을 거냐, 이거에 대한 걱정이 사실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아까 많이 올랐다고 하셨잖아요.
네, 많이 오르면 사실 네, <laughs> 내려갈 때 된 거 아니냐, 아니면 오르다가 갑자기 확 꺾이는 게 아니냐, 이런 부분에서 되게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실제로 지금 미국 경기가 계속 좋아진 게 세계 이 차 대전 이후로 제일 길게 좋았다고 하거든요.
근데 내려갈 때 된 거 아니에요? 아, 음.
아무래도 언제 내려갈 거냐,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신데, 저희만 고민하는 게 아니에요.
음.
다른 이제 미국에 있는 금융회사나 이런 데서도 예측을 하고 있는데, 지금 수치로 나온 거는 이제 뉴욕 중앙은행에서 이천이십 년 팔월 정도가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조금씩 내려갈 거다.
음.
음, 요 정도의 지금 예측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음.
근데 이제 이게 어, 어떤 분들이 금융위기다, 경제위기다, 어, 요 정도는 사실 아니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경기라는 게 좋았다 안 좋았다 계속 반복을 하니까 사실 너무 좋았으니까 이제 좀 내려간다, 어, 요 정도의 이미지, 뭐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나 뭐 구십팔 년도 외환위기 때처럼 갑자기 투자하는 분들이 이때가 기회다, 이 정도 잡을 정도의 하락은 아니라고 좀 많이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우리가 투자를 한다 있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좀 투자를 해라.
네. 네, 투자를 좀 해야 되고 관심도 가져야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근데 그 중에서도 좀 미국이다.
미국이 아무래도 뭔가 기회도 많고 실질적으로 뭔가 투자했을 때 성과도 나쁘지 않았고.
음, 음.
혹시 네.
그러면은 미국의 투자 비율을 우리가 좀 비중을 높여야 된다는 의미인가요?
그건 이제 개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근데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아, 그거는 또. 음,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 년 투자를 한다.
네. 네.
그러면은 미국의 비중을 좀 높이는 것도 고려를 해봐야 되고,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런 위험성들도 좀 있다.
네.
이거는 좀 알아야 되는데, 그거 이외에는 또 투자할 뭐 포인트가 또 있나요?
네. 그거 외에도 아무래도 이제 지금, 어, 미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 사실 미국이 좋아지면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계속 따라서 올라가거든요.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애플이 있잖아요, 사실. 근데 애플에 들어가는 카메라나 뭐 메모리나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 기업에서 많이 이제 수출을 하다 보니까, 만약에 애플의 주가가 많이 올라간다, 그럼 애플이랑 관련된 뭐 우리나라에 있는 회사들이나 아니면 대만에서도 뭔가 반도체나 그런 이제 생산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음, 네. 저 대만이죠.
그래서 실제로 대만 주가도 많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그럼 미국이 같이, 같이 올라갈 때는 그 외에 뭐 아시아도 좀 보, 봐도 괜찮고, 아니면 뭐 유럽도 봐도 되고, 이제 이렇게 같이 좀 연결을 해주셔서 이제 미국도 같이 가져가지만 그 외의 나라도 같이 좀 보면 좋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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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약간 분산을 해라 이런 내용이시네요.
네, 아, 분산 당연히 해야죠. 네.
아, 그렇죠. 지금까지 이제 이천이십 년 우리가 이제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 약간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결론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해외적으로도 분산을 좀 하셔라.
네. 네.
다만 이제 투자하는 데 있어서 정치적 상황이나 이런 사회적 상황도 좀 보셔라는 내용이었던 것 같고요.
네.
어, 여기서 또 뭐 첨언하실 거 있나요?
이제 투자를 꼭 해야 된다는 생각인데, 혹시 에디터님은 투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네. 뭐 이제 투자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시대잖아요.
네. 필수인 시대가 됐는데, 주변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하시지 말고, 제가 요즘 많이 사람들 만나보면, 저희도 사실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laughs> 유튜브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서 뭔가를 이제 시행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뭔가 시행을 하기 전에 어, 사실관계를 한 번 정도는 더 확인을 해보시는 게 재테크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음. 네, 알겠습니다. 어, 내용이 많이 길어졌는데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가 내용을 마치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한금연의 장동욱 에디터, 좋아요와 눌러주세요.
네, 고백 에디터였습니다. 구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